Middle two, middle two, middle two, middle two, middle, middle.
잠시만, 손 좀 풀고 있을게요. 손 좀. 오늘 컨디션 딱 이거 보면 돼. 아, 오늘 컨디션 안 좋다. 아, 이게 한 오 초 풀면 돼야지 컨디션이 좋은 건데. 근대로 그 연탄 구멍 파는 게 아니고 오늘 좀 컨디션이 막 그래 그래 좋진 않네요. 최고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 아, 아.
아, 아버님 반갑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반갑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뭐 이래 뭐 길게 뭐 바로 하시죠 그냥.
<laughs> 되게 쿨하네요.
예.
바로 할까요, 그러면?
예, 예.
네.
무슨 워밍업을 하냐. 아까 워밍업 했잖아 충분히.
준비 운동 하셨어요?
예, 좀 충분히 했습니다. 저는 스포츠맨이라 가지고 좀 예열을 해야 됩니다.
약간 그 준비 운동 안 해서 졌다라는 변명은 이제 못 하시겠네요.
저는 그런 변명 자체를 하지 않습니다.
<laughs>
근데 오늘 좀 몸이 안 좋긴 해요. 아까 그런 변명은 하지 않는다고.
몇 초 전에
몸이 안 풀렸다 그런 변명은 하지 않.
아, 아, 다른 변명은 아.
그럼 이제 올랜덤이신가요?
네, 저 랜덤으로 할게요. 네, 이제, 이제 때릴게요. 아, 아이고, 게임 할게요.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예.
네, 네.
살았다, 살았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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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지 않나? 살지 않나? 살 수 있는데? 사는데? 아, 씨, 야, 빨라, 내!
You next time.
밖에 잠시 쉬었다 가시죠. 일, 일, 이 분만. 어, 거기 안, 안 계신가? 나, 나가셨네? 근데 이게 프로 분들이랑 할 때는 선으로 치지 않아. 라운드로 따지는 거지. 한마디로 그러니까 라운드로 치자면 그렇게 뭐 지금 차이가 많이 나는 건 아닙니다. 저 뭐 그거 없어? 아니 개씨 뭔 캐릭이야 이건 씨. 차라리 근데 제 생각인데 한 캐릭으로 붙었는 게 더 나을 뻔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다운로드가 안 되니까 오히려 랜덤이 좀 더 유리한 게 아니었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 몇 대 몇이죠? 벌써 아홉 판이나 했어? 육 대 육 대 영 아니야?
어?
어, 예, 쌍베님.
아빠님, 주캐로 다섯 판 맙시다. 오선.
아, 두 개요?
예.
아, 혹시 뭐 다운로드가 안 돼서 졌다 뭐 요런 느낌인가요?
아, 디스코드 키고 합시다. 이게 저도 이제 다운로드가 되거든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뭐 고우키로 가겠습니다.
네네. 자, 다운로드 들어갑니다.
어떻게 고우키는 좀 아세요?
잘 모르는데 다운로드가 되죠.
아니, 모르는데 어떻게 다운로드가 돼요?
푸르나. 당나귀 약간.
아, 약간 옛날 거, 옛날 거 쓰시는구나. 갑니다. 짠손 사크렛 짠투 사크렛 웨너퍼 원 짠투 짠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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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깡어퍼 해야지. 밑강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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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종 밑강발 오종. 왜 아무 말도 안 하시지? 아, 집중하고 계신가? 혹시 고우키 머리색으로 지금 얼굴 색깔 변하신 건 아니죠? 아, 오. 오케이, 다운로드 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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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질러! 아, 소르겐은 소르겐이지.
아니, 어, 아!
나이스! 어, 어, 어!
아!
<laughs> 까비! 너무 아깝고. <laughs> 들어오실 거죠? 안녕하세요. 오! 지금이다! <laughs>
아! 와! 저게 안 죽어?
아, 이걸 노렸지. 캐릭으로 그대로 갈까요?
아, 다운로드가 좀 가능한 걸로 해주시죠. 다운로드가 가능한 좀.
다운로드 가능한 걸로. 화랑 어떠세요? 화랑?
아, 화랑 좋네요.
아, 오케이.
네.
화랑으로 갈게요.
네.
빨강단 화랑 느낌으로.
피씨 용량이 작아서 delete도 하는 중.
아니, 그렇게 조절하실 필요 없어요. 나중에 지고 그렇게 수준으로 맞춰줬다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냥 최선을 다하십시오.
초풍이 확실히 날카로우신 것 같긴 해. 이렇게 잡으면 이제 일 피 갔을 때 못 쓰시는 게 단점인데. 일 피, 일 피, 초풍 써주세요. 초풍 써주세요. 초풍. 아, 못 썼고요. 과종? 아이고, 나락이네.
내가 일 피, 일 피에만 안 가면 되겠다.
<laughs> 아, 오케이. 일 피 안 보내겠습니다. <laughs> 원투, low, high, 찍기. 원투, midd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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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gh, two, setup, low, high, two, middle, two, middle, middle. 와, 들케 nice. Low, high, two, setup, one, one, two, one, one, two, two, middle, two, low, high, two. 아. 어? 다운로드 중이죠? 오케이.
네, 다운로드 중입니다.
투개비. 네.
조, 조만간에 이제 그거 안 통할 듯.
쌍파고 다운로드 중. 오케이. 바로 통했고요. 이제, 이제 안 통할 듯? 아, 또 통했고요. 다음은 안 통하겠지? 오케이. 아유, 콤보가. 아유, 콤보가 너무 약하게 때렸다. 엥? 엥? 네.
좋아, 좋아. 다운로드 끝났어.
오케이.
기다리고 one two middle low high two setup middle high two setup low high 하단 low high 찍기 one two 플라 low high. 아, 잘 통하네.
Low high 저것만 못하게 하면 되네.
이걸 못하게 할 수가 없잖아요.
할 수 있습니다.
못하게 해주세요. 자, 하러 갑니다. 끊어주세요. 못하게. 어어 자꾸 되네. 왜지? 콤보 때리고 low high two low 어 one two 어어 양잡. 어, 저도 양잡. 어! 일 피 같다! 큰일인데? 어, 웨이브가 사라졌는데? 어어어! 어! 어! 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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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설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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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아!
우와! 대박. 싸다구.
아!
<laughs> 콤보. 라포 치세요. Setup low high middle middle high two middle two middle two middle two middle two middle middle. <laughs> One two. 오! 오, 씨!
아!
어, nice. 어, 진짜, 와, 위험했다.
아!
다운로드 하니까 확실히 좀 다르시네, map buff랑.
아, 진짜 다운로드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오늘 지나면 리셋이 됩니다. 그래서 <laughs> 다시 다시 다운로드를 받아야 돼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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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
아!
네, 뻔했죠.
아! 이거 어떻게 합니까 이제 이제 슬슬 질 차례인데.
아, 제가요?
예.
아, 뭐, 그냥 하면 될 것 같은데. 미러전 할까요?
아, 카자비르 좀 가시죠.
갈게요.
네.
병력 일성 가겠습니다.
네.
나라. 찍어! 가위바위보 싸움이죠. 오! 역시 가위바위보. 근데 또 폭류전은 좀 진지하거든요. 무섭지? 너무 무섭죠. 근데 병력 일성. 신! 레이저.
컷!
아! 아이씨. 점프. 어! 어!
와!
Nice! Nice, nice. 막았다, 막았다.
아!
막았다. 벽번? 바닥대!
와!
어, 만만치 않네, 확실히. 대가리. 대가리. 나라. 대가리. 짠소. 대가리. 오!
어, 대가리.
아!
그렇지.
아, 왜 대가리 왜?
어, 리셋됐네요. 요 정도.
와!
<laughs> 요 정도.
아니, 서초풍은 좀 선 넘는 거 아닙니까? 아, 뭐야? 아, 아.
어, 요 정도. 육 초 후.
뭐?
벽이 느껴지십니까? 나락 맞고 탈출의 기습!
어, 뭐야? 어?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만족합니다.
아, 근데 잘하시더라고요. <laughs> 계급이 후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돌리면.
아, 그래요?
예, 진짜로 파괴 능력이 한 번 당한 거를 두 번 잘 안 당해줘서 진지하게 얘기하면 진짜 잘하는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아, 이거 오늘 너무 해주셔서 감사하고, 예, 뭐, 조만간 좀 실력을 키워서 일주일 뒤에 한번 리벤지 하겠습니다.
네. 저도 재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주일이나 이 주 뒤에.
네, 알겠습니다. 연락 주세요.
예, 예.
아빠킹한테 후진 인정받았으면 버거 커트라인 올려야.